여기만 돌이 살짝 꽃돌 한 점 발견했어요. 요거 꺼내서 물에 한번 적셔 볼게요. 오, 예뻐라. 제 손바닥보다는 많이 큰데요. 자, 뒤돌아보세요. 어우, 이게 뭐야. 깜은 아닌 것 같는데 하단 뚫는 좋아 보입니다. 열심히 찾고 있는데 또 수상한 거 한 점 발견했어요. 야, 요거 수상하지 않나요? 요거 보십시오. 아주 그냥 눈을 크게 뜨고서 어흥이를 쳐다보고 있는데 물을 한번 쳐볼게요. 야, 참 예쁘다. 정말 아름답네. 자, 이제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제 손바닥보다는 커요. 뒷모습 볼 게 없고, 어, 요게 포인트네. 정말 아름답다. 어, 어쩜 이렇게 예쁠까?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참 멋있다. 너 정말 멋진 놈이다. 하여튼 끝내준다. 요런 거는 무조건 자대 짜도 될 돌이에요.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깨졌어. 자, 여기 또 한 점 보이는데, 야, 칼라 기똥차다. 이거 크기는 한 삼십 넘는데 뒤쪽은 아, 좀 깜이 아니네. 색대비가 너무 약해요. 참 멋진 수석이 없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물속에 한 점 퐁당 빠져있네. 자, 나와보세요. 아우, 에이, 다 깨졌다. 발도 없고. 아, 여기 요거, 아유, 이게 뭐야.
달도 아니고 뒤쪽은, 어우, 이거 뭐야. 아, 달이 뜨긴 떴는데 산이 너무 약하네. 이쪽으로도 산이 있어야 되는데. 에이, 깜이 아니네. 작품 버렸다. 아, 물소리도 좋고 너무너무 좋으네. 아, 요 물속에 한 점 보이네요. 아, 요거 작품 색대비가 많이 약하고요. 요게 이제 앞모습이고 제 손바닥보다 조금 큽니다. 아유, 이게 뭐야. 아유, 여기만 포크레인에 찍어가지고 상처가 너무 많이 났네. 여기가, 아, 작품은 그래도 괜찮은데 아쉽다. 발이 살짝 걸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너무 많이 찍혀서 원래 있던 곳으로. 또 살짝 재미있는 수석이 한 점 보이는데 요거 한번 꺼내 볼게요. 에이, 깜이 안 된다. 두 개도 있는데 요 무늬 보고 했는데 혹시 폭포가 나오지 않을까. 아유, 이게 뭐야. 무늬는 뭐 예쁘게 들긴 들었는데 요건 수석이 아니에요. 또 한 점 발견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 나와보시오. 칼라는 기차게 들었으나 깜이 아니네. 뒤쪽은. 뒤쪽도. 칼라 진짜 끝내줍니다. 노을 칼라. 작품은 참 색대비도 괜찮은데 깜이 아니라서. 이것도 변한 줄기네. 아이고. 여기 한 점 보이시죠? 요거. 아, 요거 기대된다. 나왔다. 아, 물속에서만 예쁘네. 뒤집어 봐요. 아무것도 없네. 꽝이네. 여기 또 한 점 보여요. 어우, 무늬가 아주 멋지게 들었네. 곡진, 원형. 아, 뭐 꽃 같기도 하네. 이렇게 보면 꽃 같기도 하고요. 자, 뒤돌아보세요. 제 손바닥보다 조금 큽니다. 아, 요거 하단도 괜찮아 보이네.
한점 괜찮아 보이는 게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것도 무늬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한번 뒤돌아봐 주세요. 아유, 여기 잘 안 꼈네. 어우, 요 특이한 무늬가 들었는데 너무 상부로 들었네. 아, 요게 중, 중앙으로 들어갔으면 참 좋았을 걸 그랬네. 아쉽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야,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진짜 조금 긴장되는 수석이긴 한데, 야, 색대비 끝내준다. 오, 예뻐라. 야, 오늘 본 거 중에 가장 예쁘네, 색대비가. 와, 어우, 너무너무 예뻐요. 작품 좋습니다. 제 뺨보다가 더 커요. 야, 요거 무늬 보십시오. 진짜 작품 좋다. 멋지게 나왔네. 점점 보이는데요. 물속에 보이시죠? 아우, 아, 이건 뭐 구도도 안 맞고 하단 똘론 좋아 보이는데, 아유, 녹도 나고 깜이 아닙니다. 여기 한 점 더 보여요. 요거 나와 보시오. 아, 무늬 끝내준다. 야, 이게 무슨 무늬인지 하여튼 진짜 잘 들었네. 아유, 예뻐라. 이거 크기가 십삼 정도 되는데요. 뒤쪽은 이쪽이 예쁘네. 아, 원앙새 같기도 하고 참 예쁘게 잘 들었네. 여기는 어우, 이게 뭐야. 야, 이것도 잘 들었네. 부엉새. 이거 부엉이 같아요. 야, 요거 작품 괜찮네. 우지 마라. 이거 내가 지금 작품 만들고 있는데, 그걸 또 노래 한 곡 지금 또 쓰고 있는데, 부엉새 소쪽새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작품 좋으네. 요것도 재밌다. 하하. 아, 눈이 요렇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옆으로 들어가고 입도 없고, 얘는 탈락이죠.
어흥이가 또 막 떨어지다가 한 건 했습니다. 또 요, 요, 요 보십시오. 다 떠내려갔어요. 야, 요번에 비 그냥 세차게 오더니 여기 다 쓸고 나갔네. 여기 또 볼게요. 아, 여기 한 점 큰 대작이 한 점 발견했어요. 아, 저쪽이 좋아 보인다. 이거 한번 꺼내서 올려드릴게요. 아, 나와라. 꺼냈는데요. 작품 좋으네. 멋지네. 이런 걸 하단에 꼽아놓고 보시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요거 고가 한 사십오 정도 되는데, 아, 작품 정말 멋지네. 무늬는 양면이 똑같습니다. 자연에 또 감사하면서 제가 영상에 잘 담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입니다. 요거 고가 한 사십오 정도 되는데, 아, 작품 정말 멋지네. 무늬는 양면이 똑같습니다. 자연에 또 감사하면서 제가 영상에 잘 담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요 까만 돌에 들었으면 정말 멋진 작품인데 아쉽다. 아, 그래도 작품은 좋으네. 아주 자라 등짝 같은 게 정말 예뻐요. 뒤쪽은 별로네. 아, 수반돌이에요, 요거. 또 자연에 감사하면서 요거 손바닥 한 두 배 정도 큽니다. 아, 이야, 와, 드디어 나온다. 와. 자, 어흥이는 아름다운 자연을 찾아서 원주 밤산골이라는 마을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밤산골에 볼거리가 있으면 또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진행해 볼게요. 밤산골, 여기 어떤 작품이 펼쳐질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처음 가본 곳이라. 여기는 원주 밤산골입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잠자리가 또 인사를 해주네. 계속 가이드를 해주네.
계속 가이드 해주고 있습니다. 정자 가까이 왔는데요. 한국의 멋 국사정, 아름다운 곡선 육각정입니다. 아, 여기 올라왔는데 참 좋다. 아, 참 아름답습니다. 멋집니다. 작품 멋져요. 야, 참 자연의 공기가 이렇게 소중한지 몰랐네. 아우, 너무 좋아요. 이 자연 공기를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이야, 너무너무 좋다. 이 아름다운 풍경 참 멋지다. 정말 작품 멋지네. 호수. 아, 여기가 참 오다 보니까 방계지, 원주 밤상골 방계지라고 돼 있네요. 야, 참 진짜 공기가 완전 천연 공기입니다. 이거 너무너무 좋네. 아, 온몸이 다 진짜 그냥 피로가 싹 풀린 것 같네. 아, 시간 할애해서 여기 오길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구상나무 솔방울 열매. 야, 이 공기 진짜 우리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에게 진짜 나눠드렸으면 좋겠네.
부엉이 바위. 꽃마다 다니면서 포즈를 취해주는 노랑나비. 나비야 고마워. 아우 예뻐라. 나비가 꽃마다 날아다니면서 계속 포즈를 취해주고 있습니다. 단독 출연. 벌가나비. 아, 벌가나비 보이시죠? 나비처럼 날아서 벌같이 쏜다. 벌가나비입니다. 조화가 잘 맞네. 아, 귀여워라. 이것도 나비예요. 아이고 예뻐라. 어흥.